제정되었습니다. 네, 오늘
분들이랑 그 뒤에 분들은 네, 이렇게
경남학생인권 조례 제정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신 있게
느껴질 정도 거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이 국회를 둘러싸면서 이렇게 앞쪽으로.
근데 전혀 청소년 같지 않아.
어,
머리가 너무.
그리고 내 차 단속될 거야.
아니, 여기.
아, 예. 얘네 같은데 나는 청소년
청소년 안 같아.
하면서 이 청소년들을 선거판에 끌어들이려는 것이냐 이런 식의 망언을 했던 김진.
작년 삼월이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청소년 세 분이 선거연령 하향을 요구하며 삭발을 하셨습니다. 그 자리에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모든 정당이 선거연령 하향 조속 실현을 약속했습니다.
김진태 의원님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경상남도 창원에서 고등학교를 재학 중인 한 학생입니다. 김진태 의원님께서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삼일 선거연령 하향에 대해 교육감이라고 해서 고등학생도 투표하자고 하면 중학생, 초등학생도 하자는 거냐? 김진태 의원님, 학생 청소년이 어떤 교육을 받을지, 어떤 교육감을 선택할지는 너무나도 당연한 권리입니다. 모든 국민은 자신의 위치에서 목소리를 냅니다. 청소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소년의 목소리는 당연히 청소년이 내야 합니다. 그 어떤 대변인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현재 학교를 다니면서 청소년의 삶을 살면서 가질 수 있는 고민들과 문제들, 인권 침해들을 대체 어떻게 비청소년이 대변할 수 있단 말입니까? 김진태 의원님, 시대는 흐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그 자리에 머무르고 계실 것입니까?
청소년들에게 참정권이 있었다면 의원님이 이렇게 당당히 경남학생인권 조례 제정을 반대하실 수 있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청소년 그리고 학생이라는 이유만으로 너무 많은 것에 침해당해왔습니다. 매일 아침 교문 앞에서 두발과 복장을 검열당하고 수업 시간마다 선생님께 욕을 듣고 맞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무런 소, 소리도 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힘들게 된 목소리는 단순한 사춘기의 투정으로 치부되고 미성숙하고 아직 어린 것들의 이야기로 받아들여왔습니다.
우리는 결코 과도한 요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당한 것을 돌려놓으라고 국민으로서 당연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년에게 참정권을 부여할 이유는 없습니다. 권리는 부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청소년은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헌법에 보장된 권리를 보장받아야 합니다.
누구는 고삼이 미성숙하고 교실이 정치화된다고 반대합니다. 또 누구는 청소년들이 정치에 대해 뭘 아냐고 반대합니다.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드려야 합니까? 청소년이 정치에 대해 알 기회가 있었는지, 참여할 기회가 있었는지, 그 기회들을 누가 가로막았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이제는 그만 근거 없는 주장을 멈추시고 선거권 연령 하향에 찬성하십시오. 우리의 문제는 누가 들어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직접 해결해 봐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신 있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목소리를 자유한국당 의원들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정치 세력의 성장을 저해하고 더욱이나 이 서성고 질서 하에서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Cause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Everybody watch out. Watch out now. I'm ready for a good time, and I came to groove. The whole band's here and we came to move. Got a fresh haircut and two new shoes. We're here all night like we got nothing to lose. I'm coming out the jacket cause we're turning up the heat. I wanna see you clapping when you get up out your seat. It's time to make it happen when we hit these streets. I'm coming in hot and I can't be beat.
선거연령이 낮춰지는 것은
Watch out now.
하지만 신보라 의원이 어떤 의견
Baby, watch out now.
자한당은 들어라! 참정권을 보장하라!